면적으로 쳐보니까 천 평 정도 딱 되더라고요.
매출도 제가 알기로는 백억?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호랑이한테 잡아먹히니까. 아니면 호랑이를 죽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작은 씨제이를 만들겠다 해가지고 막 엄청 열심히 살았거든요.
열심히 산다는 게 열정인가? 불안해서 오는 건가? 작가님, 우리 삼 년 만이에요.
네.
그쵸? 정확히 삼 년 반인가?
네, 삼 년 반 정확하게.
그때 제 기억으로는 다리 다치셔가지고 목, <laughs> 목발 짚고 오셨었는데.
맞아요. 목발. <laughs> 맞아요. 목발 짚고 왔었어요. 영상엔 안 보였지만 목발 짚고 그때 또 칠십 킬로그램였거든요.
네. 먼저 고백하시네요. 제가 그 얘기 사실 해도 되나 했는데 그때 영상 보시면은 되게 슬림하시거든요.
아, <laughs> 맞아요. 아, 턱선이 있더라고요, 그때.
되게 슬림하셔서.
맞아요.
근데 제가 삼 년 동안 그래도 저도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유튜브랑 이런 거 계속 보면서 점점 뭐가 그렇게 맛있으셨지?
네네.
이러면서. <laughs>
그쵸. 행복이 찐 거죠. <laughs> 행복이 덕지덕지. 네.
최근에 이 책도 나왔잖아요.
네.
헤맨 만큼 내 땅이다.
헤맨 만큼 내 땅이다.
제가 이 책 그래서 읽어봤는데 그 사이에 되게 경험한 것도 많고 카페가 지금 이제 다 합쳐서 천 평이 된다면서요?
네. 네, 네, 네. 네, 이제 그냥 면적으로 쳐보니까 천 평 정도 딱 되더라고요.
매출도 제가 알기로는 백억?
네, 이제 회사 전체 다 해서 백억 좀 넘겼고, 네, 그래도 성장은 좀 삼 년 사이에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와. 그래서 저는 이번에 오셔서 얘기하고 싶었던 게 공허함을 많이 느껴졌다고 하는데 그거가 좀 궁금했어요.
네, 네, 네. 뭔가 배부른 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제가 스물세 살에 첫 책을 냈었거든요.
네.
사람 소리 하나라고. 지금 이제 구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그 책은 제가 이제 보면 좀 찢어버리고 싶어서 너무 오글, <laughs> 오글거리는, 예, 그런 거라.
첫 책이라서?
근데 그때도 책만 내면 뭔가 세상이 달라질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받으니까 그냥 종이 쪼가리인 거예요.
음.
그냥 종이 뭉치?
음.
뭔가 달라지는 것도 없고 뭐 기쁜 마음도 있지만 그걸 느꼈을 때는 그게 공허함이나 뭐 이런 감정으로 느껴지진 않았었는데, 저는 사업을 하면서 그 누구나 이제 약간 꿈꾸는 숫자 같은 게 있잖아요.
음. 네.
그게 한 백억 정도였거든요. 매출액 백억 정도 되면 이 세상이 뭔가 내 거 같고 다 이룬 것 같은 느낌들이 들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었고, 그 정도 되면 뭔가 엄청난 안정감이라고 해야 될까?
음. 음.
그냥 그 평온할 줄 알았는데 막상 달성을 해보니까 전혀 그런 감정들이 들지 않더라고요. 사람이 귀했던 것들도 맞지만 그 이면에 인건비를 줄이려고 하는 뭐 제 모습들도 생각나고, 이제 달성을 한 순간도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도 공허함이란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감히 공감해보자면 저도 좀 그 시기 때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 어느 정도 내가 목표한 바를 딱 이루고 났을 때에서 찾아오는 공허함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확실히.
네.
예전에는 그 결핍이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아, 내가 이게 부족하니까 나를 계속 움직이는 그 원동력이 있었는데, 뭔가 좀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하고 내가 사실 몸이 편해지니까 내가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욕심으로는 또 내가 멈출 순 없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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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모임이나 아니면 이렇게 비슷한 사람들 주고받으면서 얘기하다 보면 호랑이 등에 탔다 얘기 많이 하거든요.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호랑이한테 잡아먹히니까. 아니면 호랑이를 죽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와, 진짜 공감, 아, 진짜 너무 완벽한 표현인 것 같아요.
네. 그 공허를 이제 먹는 걸로 채웠어요, 저는.
그런 말이 생각났어요. 책 읽으면서 요즘 열심히 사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그냥 하는 일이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책도 쓰시고 카페 운영도 하고 요즘 젊은 친구들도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겉으론 다 열심히 사는데 뭔가 내 안에 채워지지 않은 공허함이 있고, 근데 그러다 보니 더 막 열심히 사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음, 네, 네, 네. 음.
이 열심히 산다는 게 열정인가?
네. 음.
아니면 불안해서 오는 건가?
네, 네, 네.
이런 느낌?
맞아요.
저는 어느 순간부터 그 열정으로 시작했다가 이게 아까 그 호랑이를 타고 나서 불안이 된 것 같거든요.
네. 불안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때문에 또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게 저는 결국에 한 지점을 찍어놔서 그랬다는 생각들이 들거든요.
음.
목표를 두고 뭔가 목적이 꼭 있어야 될 것 같고 약간 이런 것들 때문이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요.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달성을 못해도 불안하고 하는 과정에서도 불안하고 안 하면 더 불안하고 그러니까 계속 그 굴레 안에 이제 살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내가 바라는 건, 그리고 내가 느끼고 있는 건 행복이라고 또 뿌듯함이라고 이제 거짓말할 때도 있고 뭐 진짜로 느끼지만 잠깐이고 그런 삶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소할까 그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 그냥 뭐 뻔할 수 있는데 일상을 즐기자.
그래서 어떻게 해서 해요? 네.
그래서 목표를 정해도 사업에 필요한 일 년짜리 어떤 계획들은 세울 수 있겠지만 그냥 오늘 하루 뭐 해야 되지?
네.
이런 것들만 그냥 정해놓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제일 중요한 건 이 촬영이었어요.
음.
이것만 잘 해야지 정도로 그냥 생각하고 이제 뭐 엄청 촘촘히 잡지도 않고요.
음.
일정 자체를 좀 느슨하게 잡아두고요.
음.
그래서 뭐 사람도 안 만나면서 친구도 다 없어졌고 그래서 결혼식에 초대할 사람도 별로 없었고.
저 부르시지 그러셨어요.
아, 죄송해요.
저 가고 싶었는데. 전 결혼하는 줄도 몰랐어요.
네, 죄송해요.
저 항상 이런 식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장난이에요.
<laughs> 어, 뭐 그렇게 이제 일상을 그냥 좀 음미하는?
네. 저도 그래서 말씀하신 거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냥, 그냥 오늘 하루만 생각하자. 왜냐면 나를 힘들게 하고 또 하는 거는 이제 미래의 일들, 내가 벌려, 벌려놓은 일들에 대한 수습들을 내가 다 책임져야 되니까 그거에 스트레스를 받으니 그냥 오늘 하루, 그 지금 이 순간 요거에만 좀 집중하자 하고 시야를 좀 좁혔던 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네, 그쵸. 네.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퀘스트 깨듯이 그렇게 하나하나 좀 깨다 보니까 예전에는 뭐 제가 삼 년 반 전에 인터뷰에서 작은 씨제이를 만들겠다 해가지고 막 엄청 열심히 살았거든요.
네. 네. 음.
최종 목표라고 하면 이제 작은 씨제이를 하나 만들자. <laughs> 컨텐츠 에프앤비 합친.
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목표들, 꿈을 갖고 그냥 해나가고 있습니다. 야망이 제가 크더라고요.
그래요.
근데 그걸 본 거야. 눈빛에서 <laughs> 막 불이 막 <laughs> 열정 열정 이런.
네. 네. 맞아요. 예, 야망이 아직도 넘치긴 하는데 이게 좀 조율, 조율을 해야 되겠다.
네.
제가 와이프한테 약간 미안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런 얘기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죽으면 안 되지 뭐 이렇게 얘기는 하던데 음. 그러니까 그 얘기가 뭐 지금 당장 막 죽고 싶다 이게 아니라 오늘 하루하루 이렇게 행복한 것들로 채웠고 음. 내일 후회 없이 뭔가 오늘을 보냈다 보니까 그런 감정들이 계속 이제 밀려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돌이켜보면 그 과정들이 또 쌓여서 만들어낸 것들이 또 있고 그게 뭘 달성하지 못해서 불행한 게 아니라 불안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해나가는 것들이 계속 쌓이고 있는 느낌들이 들면서 그 영감들이 다시 저한테 오는 그런 과정들을 계속 이제 겪고 있구나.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목적지에 다다르려고 했을 때는 불안했는데 이 과정 자체가 내가 원했던 모든 순간이었구나를 좀 깨달으니까 그 중에서도 안 좋은 경험들이 있을 수 있고 안 좋은 감정들이 들 수 있지만 많이 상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목표라는 거 부재에서 오는 그 불안감도 있었는데 목표를 자꾸 내 커리어, 일 이쪽으로만 자꾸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 네네네. 음, 네네.
일이라는 거, 커리어라는 거는 내 삶의 일부분인데 내 여기서의 목표만 자꾸 생각을 하다 보니 근데 이게 사실 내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삶에서 좀 그 이걸 좀 확장해서 삶에서의 목표를 다시 좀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네. 음, 네네네. 맞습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 오히려 좀 약간 역설적이기도 하네요. 달성하지 못하면 불안해했던 건데, 목표 자체를 없애니까 삶이 좀 편해지는 거죠.
음. 아, 그쵸, 그쵸. 목표가 없어서 불안했는데 목표를 일에서만 찾으려니까 일에서 없으면 사실 삶에서 찾아봐도 되는 건데 자꾸 일에서의 뭔가 아, 내가 뭘 또 더 열심히 살아야 되지?
네. 네. 아,
왜? 그러니까 <laughs> 너무 열심히만 살다 보니까 근데 열심히 사는 게 내가 이게 더 이상 열정이 아니라 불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느끼니까 더 움직이기 싫어지고 그 얘기도 하고 싶었어요.
네네네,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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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아요. 음, 네.
열심히는 하는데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쵸.
<laughs>
이러면 또 싫어할 수 있는데, 잘하는 게 중요하죠.
오늘 그냥 욕먹을 거 다 얘기해보죠, 그냥 솔직하게.
네네네.
<laughs>
잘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일을 잘한다는 게 뭐냐라 했을 때 저는 한 네 가지 정도? 첫 번째가 그 정리를 좀 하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뭐 카페에서 일하다 보면은 뭐가 고장나요. 그러면 어, 고장났어요 하고 끝이에요. 그럼 이게 왜 고장났는지 정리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음.
어떤 사유들이 있었고 어떤 어, 일들이 있어서 이게 고장났고 음. 이런 것들을 좀 해보 어떻게 조치하면 좋겠다. 어떤 이런 산재되어 있는 정보들을 좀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그거를 검토하는 시간들이 두 번째 단계다.
네네. 음. 어쩌다 이런 실수나 이런 고장이 발생됐는지 어찌 그것도 오류니까, 그쵸?
네. 예를 들어 수리 업체를 부른다고 하면은 음. A가 나은지 B가 나은지 C가 나은지 검토를 좀 해보고 분석도 해보고 음. 그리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이 기기가 필요한지 이게 진짜로 우리한테 효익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점검을 하는 단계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 결정을 하는 건데 이걸 가만히 보니까 결정은 미루고 검토나 판단만 하고 싶어 하던가 아니면 그냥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뭔가가 일이 이루어지던가 이런 게 있어서 분석을 좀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럼 잘한다는 게 뭔가, 그럼 이 프로세스들을 좀 알면서 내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보는 게 필요했던 것 같고요.
음. 음. 네.
최근에 이제 리더 하기 싫다 이런 뉴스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음. 네네, 많이 봤죠.
네, 뭐 돈도 안 주는데 왜 리더 하냐. 어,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음. 음.
돈은 뭐 더 받아야 내가 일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 이 단계 중에서 고도를 좀 낮게도 해보고 높게도 해보고 이 자유자재로 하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는 여력들이 생긴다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걸 좀 나는 결정은 안 하고 싶어.
음.
돈 안 주니까 책임 회피하고 싶어. 이런 음. 부분들은 좀 자기의 성장을 많이 저해하는 요소지 않는가.
그 단계가 이제 정리, 검토, 판단, 그다음 결정이라는 거죠.
네, 판단. 네, 그리고 그 고도들을 높게 낮게 왔다 갔다 하는 연습들.
태도가 좋으면, 아니, 정리 누가 못해요.
네.
하면 합니다. <laughs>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안 될 것 같다라는 얘기거든요.
음,
좀 해보고 안 될 것 같다라든지 그, 그 이유가 필요한데 그냥 안 될 것 같다고 하면은 이제 밑도 끝도 없는 거예요. 그럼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그냥 하기 싫구나 정도로밖에 못 받아들이는 것 같아서 또 해본 사람은 이렇게 해서 안 될 것 같다는 얘기들이 잘 안 해요.
음, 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내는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 이 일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방법을 찾으러 다들 오는 거지 안 되겠다는 얘기를 하러 일하러 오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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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생각들을 좀 저는 많이 하고 있고 이게 좀 빡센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베이스가 되면 거의 좀 모든 게 자신이 있어지는 느낌도 있어요.
음, 음. 음.
일상에서도.
그 얘기가 더 좋았어요. 십오 분 씨이오 돼보기.
아, 씨이오. 네네네. 맞아요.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주인의식을 가져라 이런 의미가 절대 아니고 저 사람이 어떤 고민을 하는지 알아차리는 게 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음.
여기서 결과물이 나오려면 이 안에서 뭔가가 돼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일 잘하는 마지막 단계인 결정을 누가 하느냐. 그럼 저 사람은 어떤 고민을 갖고 하지?
음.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그 사람 입장에서 한번 해보는 거죠.
음, 음.
그게 안 되면 가서 물어보든지 물어볼 상황이 안 되면 옆에 사람들이랑 유추를 해보는 것들. 고도가 높아질수록 볼 수 있는 게 많아지거든요. 그럼 내 역할이 어떤 건지도 볼 수 있고.
음. 책을 이제 준비하면서 그러니까 가장 얘기하고 싶었던 게 뭐였는지가.
네. 이렇게 부딪혀보고 넘어져 본 친구들은 지형을 알아요.
음.
어디에 산이 있고 어디에 바다가 있고 어디에 보기 좋은 무언가가 있고 하고 싶은 일을 좀 찾았으면 좋겠고 이 헤맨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이제 단기간으로 달리려고 하지 말고 열심히 헤매시고 거기서 오는 성취, 뿌듯함, 그리고 공허, 그리고 그런 것들을 좀 느끼는 세상이 달라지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관점이.
아, 작가님도 요즘 헤매고 계신가요?
아, 맨날 헤매요. 맨날.
저도요.
네. 뭐 이렇게 감정을 이렇게 정리하고 해도 맨날 헤매는 건 똑같고 아직 다 처음이니까.
네. 네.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당황하거나 두려워하진 않는다.
헤매도 된다.
뭐 헤맨 만큼 이제 자기 땅이 넓어지는 거니까 네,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뭔가를 시도를 해보면 훨씬 더 풍성한 삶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네. 없었어요?
괜찮습니다.
무서울 것 같아요, 우리 막.
아, 그래서 그, 아, 아까 너무 그 잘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가지고 다.
<laughs> 말해봐. <laughs> 네.
언제 비효율이 효율을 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근데 어떤 성취의 순간들 비슷한 얘기지만 비효율을 추구하자는 게 아니라 그런 생각 없이 계속 해왔던 것들, 이게 서사가 될 수도 있고 차곡차곡 쌓는 것들이 탕 터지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오. 음.
그게 저는 어떤 결과치들을 마주하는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 돌이켜보면 모든 비효율들이 효율적이었던 거구나라는 걸 좀 깨닫게 됐었던 것 같아서.
저희 친구가 대학생인데, 네, 대학교 일 학년이에요.
아, 진짜요? 아, 대박. 네.
근데 오늘 온 거예요.
네.
체험학습처럼.
아, 네.
여기 정말 비효율이네 효율이 아닙니까?
아, 그러네요. <laughs>
아니, 내가 이 시간에 알바를 하지, 차라리.
아, 아, 대박이네요.
알바라면 지금 돈이라도 얼마 더 벌 텐데.
예. 안 좋을 수도 있는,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 얘기를 <laughs> 들으면서 비효율을 경험하시고, 이런 게 언젠간 리더의 자리에 올면, 예.
네. 아, 효율, 맞아. 효율만 따진다면, 그쵸?
네네.
그때 대표님이 진짜 힘드셨을 땐 좀 어떤 마인드로 이겨냈는지.
어쨌든 내가 지구상에서 최초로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네. 네.
누군가는 해봤고, 이걸 다 겪어봤고, 누군가 여기서 성과 냈고, 망해도 보고, 그럼 나도 비슷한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대신 나만의 무언가를 거기에 넣으면 되는 거지.
음, 음.
그 생각을 하면 별로 쫄 필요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다 해봤던 거고 다 걸어왔던 길들이면 내 스타일대로 걸으면 그게 과정 자체를 즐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많이.
오늘 여기까지?